안녕하십니까. 박종진TV 부동산 클라쓰. 이게 요즘에 좀 부동산 정책 때문에 난리인데요, 나라가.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침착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부도 어떤 그 자유시장 경제에 좀 입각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러다가 부동산 가격이 너무 떨어져도 나라가 힘들어지는 거고, 나라 경제가, 그죠?
맞아요.
너무 올라도 서민들이 힘들어지고요, 그죠? 이게 지금 적당히 오르면서 가야 돼요. 물가 상승분 정도.
네.
예.
그렇죠.
그게 핵심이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정부가 너무 막 눌러도 안 되는 것 같고, 그죠? 너무 또 부활해도 안 되는 것처럼, 예, 이게 양비론입니다.
음.
그래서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는데, 오늘 좀 특별한 손님이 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우선은요, 오늘 주제는요, 한국과 가장 또 유사했던 일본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 특별히 제가 이제 SBS CNBC에서 닥터 큐라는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데, 그 앞에 늘 부동산 여신으로 나왔던 <laughs> 부동산 전문가
음. 오늘, 음, 아,
아, 민망하셨어요.
이수인 씨를 모셨습니다.
이수인 씨.
네, 안녕하세요.
예, 이름도 참 이쁘시네.
안녕하세요.
아, 부동산 여신이었어요.
예. SBS CNBC의 부동산 전문가로 나온, 예,
죄송합니다. 아우, 이게 신빙성이 오늘 떨어지는 게 아닌가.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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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첫 시작부터. 네.
이수인 대표를 모시고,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왜냐면 우리가 항상 일본을 따라간다, 따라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일본을 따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정말 선진국을 따라가는 것이 바람직한지, 그리고 그 길이 올바르면 따라가야 될 텐데, 예, 과연 일본 부동산과 한국 부동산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예, 그 부분을 좀 정확히 짚어봐야 돼요.
네. 네. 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오늘은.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우리가 일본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일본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제가 오늘 사실 이 주제를 정하게 된 이제 가장 큰 계기는 사실 몇 년 전서부터 저희 많은 이제 뭐 상담을 신청하시는 고객분들이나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항상 여쭤보셨던 질문이었어요.
네. 음. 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일본의 부동산 시장처럼 똑같이 따라가다가 어느 날 그 버블이 다 꺼지게 될 것이다.
음.
엄청난 폭락이 오지 않을까.
맞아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비교가 될 만한 어떤 경제 이슈, 즉 경제 이벤트들이 그렇게 크게 많이 발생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음.
네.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유동화가 많이 유동성이 이제 풀리게 되고 또 정부 규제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일본의 부동산 시장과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정확하게 좀 비교를 해드리면서 과연 이제 부동산 집가 상승을 이끌었던 요인에는 어떠한 경제적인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좀 잘 알아보고 실체적으로 접근해서 확인해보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요.
음. 음.
네.
또 나아가서는 일본의 부동산 시장을 알아봄으로 인해서 이게 또 사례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즉 일본을 살펴보다 보면 어떠한 점들이 부동산 시장 경기에 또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는지를 우리가 요점을 파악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학문적 분위기로 가는데, 예, 오늘
그러니까 공부하는 분위기.
공부하셔야
정말 좋아요.
공부하는 분위기
돼요.
진짜 우리,
좋아요.
정말 공부하셔야 됩니다.
네, 기본 자세,
<laughs>
지금 일본은 한 10년간인가 20년간 경제가 정체돼 있었잖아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이후에는 부동산 가격이 또 계속 올랐나요?
맞아요.
어떤가요?
부동산 가격이 사실 오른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 제가
네.
일본은?
한번
네,
네. 자, 첫
떨어지면
예, 한번 떨어지면
번째 그럼 질문은 뭐로 해야 됩니까?
우선은 이제 우리가 일본이 왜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가 됐는지 그 전에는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어떤 그런 부흥 같은 이런 네 이제 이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모든 이제 결과에는 원인과 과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우리가 과거를 알아보지 않고 역사를 들여다보지 않으면 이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일본의 역사를 좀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이제 45년 이후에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급성장을 했어요. 근데 일본은 훨씬 더 정말 세계적인 나라가 됐죠.
맞습니다. 예. 네.
네.
그 당시에 일본의 상황을 제가 한번 경기가 부흥했을 때 일본 상황을 좀 생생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일본은 이제 제조 강국으로 압도적인 성장세를 이루게 됩니다. 저는 이제 80년대생인데요.
네.
80년대생인데 뭐 저 어릴 때는 그 일본 도시락, Made in Japan 붙어 있는 이제 도시락, 네, 또 실내화 가방, 뭐 소니,
이거죠, 이거.
그때 우리는
미츠비시.
몽땅 연필까지 이거.
워크맨이 있으면 잘 사는 애, 없으면 못 사는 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약간 이렇게.
나이키 신발 신으면 잘 사는 애.
그
나이키는 근데 이제 미국 거라서.
아, 그건 다른 건가요?
나이키는 여기서 선생님.
아, 항상 제가 좀 달라요. 네.
아,
<laughs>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네, 우리 네, 나이키 있으면
네.
그 지금 워크맨이 지금 굉장히 또 이제 포인트를 짚어주신 거예요.
정말 잘 사는 애. 뭐 그랬어요. 맞아요.
그 워크맨에 대한 또 이제 반도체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또 뒤쪽에서 좀 자세하게 다뤄드릴 텐데, 이렇게 제조업이 70년대, 80년대에 엄청나게 호황을 이루게 되면서 이제 부동산 시장과 주식 시장, 일본의 부동산과 주식은 완벽한 이제 우상향의 곡선을 계속해서 이루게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시장이 이제 일본의 부동산과 주식 시장이다라고 이제.
아, 이런 중요한 시점에 이제 지금 <laughs> 박종진 선배한테
그렇죠.
네.
전화가 왔어.
네.
<laughs> 네, 잠시 네.
제 건 주려고 깜짝 놀라서.
대출 권유. 참 미치겠다, 내가
<laughs> 대출
이게
정말.
권유, 대출
정말 이게 우리가
아, 그러니까 대출 권유가 나오냐.
나온답니까 요새? 아유, 대출이 어디서 해준다는데 저한테 좀 넘겨주실래요?
저 대출 안 나와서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이거 사기야. 나 모르겠어.
대출 권유, 아유.
자, 그래서 네, 잠깐 맥이 끊어졌지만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수치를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1950년대에 막 3000대 막 이랬던 니케이 지수가 1980년대 말에는 약 4만 포인트까지 니케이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와.
엄청나죠?
네.
이때 일본의 실상이 어땠느냐? 제가 좀 적어왔어요. 너무 많아서.
몇 년도에요? 7, 80년대.
당시에 80년대, 예, 7,
예.
네.
80년대 경제 부흥을 이뤘을 때에 면접을 보러 가면 거마비를 줬대요.
음.
네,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면접 보러 가면 돈 준다 소리?
아, 우리나라
차비는 주죠.
우리나라도
교통비.
네, 있었죠.
있었잖아요. 예, 거마비.
교통비는 주죠.
그게 경제가 이제 일자리가 아주 호황일 때 이제 벌어지는 일인데, 일본은 그 당시에 1.4%의 일자리, 인당 1.4%.
음. 아.
그러니까 투잡도 가질 수 있었던 시절이었던 거예요.
네네네.
실제로 또 어떤 회사들은 내가 흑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러 오는 사람이 없어서 흑자 도산.
아.
와, 정말 엄청났죠. 그리고
야.
그랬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 우리가 갔었어야 되네.
20대 그러니까요. 왜 그 당시 예, 일본 경제 호황으로 인해서 돈 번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많이 가긴 갔었죠, 또.
네.
20대 연봉이 1,000만 엔. 그 다음에 뭐 아주 이제 명품으로 휘감기 시작합니다.
음. 음.
마치 이제 요새의 중국을 보는 것처럼.
1,000만 원은 쉽게 얘기해서 1억 원입니다. 네, 1억 원.
네.
그리고 뭐 페라리, 롤스로이스의 이제 판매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3분의 1 가량이 다 일본에서 독식을 해간다.
네. 음.
예, 그리고 예금금리 무려 8%. 그 다음에 뭐 지방에서도 이제 건설붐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소니가 컬럼비아 픽처스를 인수를 했고요.
그렇죠.
파나소닉이 유니버셜 픽처스를 이제 인수를 하게 됩니다.
야.
그리고 심지어 미국의 상징 엠파이어 빌딩을 일본 사람이 사들였죠.
음. 그래서 그때는 사실은 소니 80년대까지만 해도 소니, 일본
야.
네.
이런데 나중에 이제 삼성이 결국에는 그 건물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유, 그러니까요. 참 이게
하여튼 이 80년대 일본이 이렇게 어마어마한데 그 당시의 연봉으로 1억 원이니까
네.
엄청나죠.
엄청난 거였다는 거죠.
심지어 20대가.
대단하죠.
예.
롤스로이스 이 차를 막 일반인이 타고 다니는, 와, 페라리를 타고 다니는
음.
아유, 그럼요.
이런.
택시를 잡을 때 1만 엔짜리를 이렇게 흔들었대요. 그러면 이제 택시가 서고. 그럴 정도로 이제 엄청난 이제 돈이 도는 이제 호황의 시장이었는데 일본 경제가 1990년대부터 2003년까지 정말 폭락을 하게 됩니다.
음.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그러니까요.
네, 어떤 계기였죠?
오늘 그 계기들에 대해서 샅샅이 좀 오늘 정확하게 짚어가 가볼
음.
네, 왜 일본 경제가 폭락을 하는가?
예정인데요.
네.
네, 일본 경제가 이제 폭락을 하기 전에 먼저 일본이 1940년도 패전국의 시점에서부터 일본의 다져왔던 역사를 어떻게 이제 경제 강국이 됐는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자, 1945년 8월에 일본은 예, 망했죠.
망했죠.
네.
경제적 사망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2차 대전에서 이제 패전국, 항복을 하면서 패전국이 됐고요. 그런데 일본이 참 이 당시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이제 사회주의 체제의 상승세가 있어서 미국은 소련과 이제 중국에 대항을 하기 위해서 군사 거점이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1940년대에 일본이 이제 항복을 하고 나서 일본 동아 지리학적 이제 관점에서 일본 지역의 거점, 군사 거점으로서 군사 안보 동맹을 맺게 돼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일본의 어찌 보면 전쟁 이후에 다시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자리매김을 한 게 된 것이죠. 근데 그 후로 1950년대에 대한민국 한일 전쟁, 6.25 전쟁이 터졌습니다. 6.25 전쟁이 터짐으로 인해서 일본은 이 전쟁 특수를 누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GNP의 급격한 성장, GDP의 두 자릿수 성장세를 이루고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발판을 삼아서 제조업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일본과 독일이 제조업이 성장이 됐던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자면 전쟁을 했던 국가들이 이제 무기를 잘 만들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손기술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독일도 전쟁 이후에 제조업체로서 이제 무역 성장세를 이루고 있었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제조업에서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실제로 1950년도, 60년도에 이제 제조업의 급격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엄청난 성장이 됩니다.
음.
우리 6.25가 또 도움이 됐죠?
OECD
그렇죠.
음.
6.25가 전쟁 특수를 정말 제대로 누리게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혜택을 보는 나라 중에
일본은 참
됐죠.
하나죠.
우리한테 감사해야 되는데 이 나라는 진짜 A부터 Z까지 감사해야 될 나라야 일본은 우리한테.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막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죠. 사과도 하고.
아, 아베는 근데 왜 이러는지 나 진짜 참
그럼요. 예.
아,
요즘 아베 보면 진짜
아까 그
아베 정말 아비도 모른다는.
어, 아, 아베가 아비를 모른다는 게 아베인가요?
<laughs> 어, 죄송해요. 아재 개그.
와, 재밌었습니다.
예.
아, 죄송해요. 요즘 어르신들하고 다니다 보니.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로 인하여 모든 게 성장하네요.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너무 흥분해서 말이 자꾸 빨라지게 약간 억울한 마음도 있고
네.
예.
우리나라를 그렇게 침범을 하고 괴롭혔던 나라가 전쟁 특수까지 또 누려서 성장을 했다라는 것이 참 역사적으로 이제 슬프기도 하면서 예,
음. 네. 맞아요. 아이러니죠. 네, 또
야, 진짜 망한 나라가 또 이렇게 또 우리를
그렇습니다.
발판으로
발판으로 이렇게
그렇죠.
또 이제 부자가 된.
아, 진짜. 근데 우리한테 지금 이렇게 속상하게 하는 건 정말 잘못된 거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이제 그 감정을 좀 약간 네.
네, 이제 잠시 감정은 좀 <laughs> 빼시고
갑자기 또, 예, 네,
<laughs>
우리 객관적인 이제
네.
네, 예, 네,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계속 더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경제 성장에 이제 제조업을 발판으로 삼아서 무역 시장에까지 진출하게 된 일본은요, 1960년대에 OECD 회원국,
네,
음.
OECD 회원국으로 이제 가입을 하게 되고 IMF 8조국, IMF 8조를 지킬 수 있는 이제 국가로 또 가입이 되게 됩니다.
음. 네.
이 IMF 8조국은 자유무역과 이제 시장 경제와 연관이 있는데요. 이 IMF 8조국에 가입을 하게 되면 무역 성장의 발판이 된다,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돼요.
음.
이게 이제 1964년도였는데 64년도에 일본은 동경올림픽을 개최를 하게 되죠.
음.
그래서 올림픽과 동시에 또 엄청난 경제 성장과 무역 성장을 이룩하면서 1965년 드디어 미국을 상대로 무역 흑자를
음,
음.
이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서독을 제치게 되죠. 예, 서독을 제치게 되면서
세계 1위네, 그러니까.
그렇죠. 세계 1위였잖아요.
그렇죠. 완전한 고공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70년도에 이르러서 이제 미국과도 어떤 일이, 글로벌 경제 이슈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뒤에서 좀 더 딥하게 다뤄드릴 닉슨 쇼크가 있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1, 2차 오일 쇼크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영리한 데가 있어요. 이 오일 쇼크가 일어났을 때 기름값이 막 치솟아가면서 막 산업이 다 무너지고 있을 때 자동차의 눈부신 성장세를 이루면서 미국 자동차 시장에 일본 차보다 우리 일본 차가, 우리 자꾸 우리라고 말씀해서 죄송해요.
음. 우리 <laughs>
제가 이제 그들처럼 빙의를 해서 이야기를,
자꾸 우리 현대 기아차를, 예,
아, 네.
그들 빙의해서 지금 이야기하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네.
우리 일본 차가 더 좋다, 기름도 덜 먹는다, 이런 걸로 이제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무역에 힘을 쏟아서 또 이제 자동차 시장, 그리고 또 자동차 시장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이제 반도체 시장까지 이제 다양한 분야의 무역의 초고도화를 이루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음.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일본의 경제 전성 시대가 개막됐습니다.
그때 경제 전성 시대 때 부동산 값은 어땠어요?
네. 부동산 값은 물가 상승률대로 이제 그 GDP와 물가 상승률대로 이제 조금씩 오르는 양상을 보이다가 1980년대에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게 되는 계기가 이제 바로 뒤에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재미를 위해서 제가
갑자기 일본 경제 역사를 보니까 갑자기 또 화가 왜 나는지 잘 모르겠네. 예.
<laughs> 근데 그거 아세요?
그런데
소니가 원래 어떤 회사인지 아셨어요?
네.
워크맨 아니에요?
워크맨 전에요.
저는 모릅니다.
무기 만드는 회사인가요?
아니요. 라디오 전파상이었어요.
라디오 전파상.
어.
라디오를 고치는 수리하는 데였어요.
아, 정비사였구나.
이야.
네. 근데 막상 라디오를 고치다 보니까 라디오 우리가 만들 수 있겠네.
음, 음, 음.
이 비전을 그러면 우리 이왕이면 옛날에 라디오 이만했잖아요.
예, 예.
예, 삼성도 원래 국수 만드는 <laughs> 삼성도.
하여튼 뭐 다 이제 <laughs> 근데 결국에 손 안에 있는 라디오를 만들자 해가지고 소니가 네.
예. 현대는 쌀집이었고.
저희도 어떻게 뭐라도 만들어 볼까요, 오늘부터?
그러니까 우리도 좀 뭔가 비전을 딱 세워가지고
예.
네.
네 나아가야겠죠?
네.
네.
자, 예, 이제 흥분하게
아우, 제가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흥분해서
근데 벌써 시간이
되는데, 자,
말이 자꾸 빨라지고.
아니 이수인 대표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네.
네.
다음 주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다음 주제 아니 아직 한 5분 정도 네 부동산 시장 잠깐 좀 더 얘기를 네.
네, 아직 멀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단 1980년대까지 이렇게 경제 성장을 이룩한 일본 시장에 대해서 여기까지 일단 이야기를 하고 동시대의 미국의 상황을 돌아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의 상황을 돌아봐야만 글로벌 이슈, 글로벌 경제 이슈로 인해서 부동산이 어떻게 폭락을 했는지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미국의 상황을 좀 한번 알아볼게요.
네.
1940년대에 미국은 이제 중국과 소련, 아까 앞서 말씀드린 사회주의 팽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글로벌 경찰 국가로서 다국가를 좀 관리하는 이런 역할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대공황 이후에 무분별하게 이제 자국만을 위한 정책을 펼친 다양한 국가들로 인해서 세계 경제는 이제 폭락과 뭐 약간의 오름세와 또 폭락과 약간의 오름세, 이렇게 세계 경제는 엄청난 이제 공황 속에 빠지게 되었었는데, 이 당시 여러 선진국들이 모여서 1940년에 브레튼 우즈 체제라는 것을 이제 제정을 하게 돼요.
음. 네. 혹시
아십니까?
들어봤죠?
들어봤죠?
예.
우리
예, 정확한 내용은 까먹었어요.
네.
사회 시간, 역사
예.
네, 그렇죠.
시간 때 배웠죠.
브레튼 우즈 협정이라고.
네,
네.
네.
브레튼 우즈 시에서 이제 컨퍼런스가 열려서 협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브레튼 우즈 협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내용은 뭡니까 이게?
네, 그 당시 이제 화폐, 긴축, 그러니까 기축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할 수 있도록 달러를 금 1온스당 35달러로 고정 환율을 정해주는 거예요.
음. 음.
아, 여기서 이제 기축통화가 발생하는군요.
네. 네, 그렇죠.
네.
달러의 기축 통화.
브레튼 우즈 협정에서
예, 맞습니다.
네.
달러가 이제 금 하나에 금 1온스에
금 1온스.
1온스에
예를 들어서 35달러
예.
35달러 딱 정했고.
이렇게 딱 정해놓고, 야, 이렇게 돼서
그렇죠.
우리나라 광복 전에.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네.
네, 그때서부터.
네. 그렇죠.
이때부터 미국이 이제 제1의
음,
네.
경제 대국으로 갈 수밖에 없네, 그러면.
예, 그런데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은 추후에 이 브레튼 우즈 체제로 인해서 무역에서 굉장히 타격을 받고 스스로 발목을 잡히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데요.
음,
이제 그 과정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브레튼 우즈 협정으로 인해서 체결이 돼서 기축통화로서 역할을 하고 무역이 활발해지고 하면은 미국에는 이제 돈이 자꾸 외부로 나가고 그러면 내가 돈을 더 찍어내기 위해서는 금을 자꾸만 자꾸만 어디선가 보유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음,
그런데 무역 강국 자꾸만 생겨나요. 서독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일본에서 이제 자꾸만 비축을 하는 거죠. 자국에 뭐 달러를 비축을 하게 되면서 미국은 점점 더 금이 필요한 상황이 되고 돈은 돈대로 찍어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한 거예요.
네.
그런데 마침 미국은 그 당시에 1960년도에 발발한 베트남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 생각보다 너무나 장기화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예,
미국은 정말 이길 거라고 확신했지만, 네.
그럼요. 예, 1975년도까지 이 베트남 전쟁이 굉장한 장기화를 겪으면서 경찰 국가로서 이 전쟁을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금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도 돈을 막 찍어내기 시작을 해요.
음,
그러니까 세계 경제 시장에서 금의 가치가 점점점 오르면서 달러에 대한 이제 신뢰도가 점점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주변 국가들이 어떻게 된 거냐, 미국 너네 돈 이거 금 돌려줘. 지금 달러 값이 이렇게 자꾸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너네를 믿을 수 없으니까 돈을 돌려줘.
음,
라고 막 이야기를 했더니 71년도 닉슨 대통령이 갑자기 긴급 기자회견을 해요. 나 이제 브레튼 우즈 체제 더 이상 그만할래 하고 <laughs> 일방적인 파기 선언을 해버립니다.
음,
금 돌려달라고 각 나라들이 하니까
네.
네, 돌려달라고 이제 돌려줄 수가
금 돌려줄 수가 없죠.
그렇죠.
없죠. 돈을 이제 뭐 전쟁 자금이다, 자국의 이제 무역
음,
다 뽑아놨기 때문에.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엄청나게 찍어놨기 때문에 돌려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못 돌려준다라는 이제 선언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여타 다른 국가들이 이제 뭐 거부할 수 없었던 가장 큰 배경에는 사실 미국이 엄청난 강대국이기도 하고 무역 시장을 개방을 해서 수출 수입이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또 기축통화로서 본인들이 이제 자국에서 비축하고 있었던 타 국가들의 달러 보유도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거부할 수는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변동이 됐느냐? 76년도에 가서는 이르러서는 이 고정 환율을 변동 환율제로 변경을 하는 킹스턴 체제로 돌아서게 됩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1970년에서 80년대
연대.
네.
그 사이까지, 네.
두 분이 태어나기 전 얘기예요. 네.
네.
그때에 이제 우선은 <laughs>
저 초등학교 때 얘기.
음.
네.
일본과 미국의 이제 양국의 시장 흐름을 봤고요.
네.
다음 편에는 이제 그 이후를 좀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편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왜 떨어지는가.
네. 그렇죠.
네.
지금 이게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의 우리 현 대한민국을 정확히 읽어야 됩니다.
상승했다가 왜 떨어지는지. 그렇죠. 시장 흐름을 또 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어떻게 보면 미국과 일본의 뒤를 따라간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러 가지.
음.
우리도 엄청나게 삼성이 예를 들어 소니 다 이겼잖아요. 예, 반도체가.
그러니까요.
이제 그 최고의 활황에서 계속 갈 것이냐 아니냐.
음.
이건 또 부동산하고 무슨 영향력이 있는가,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학문적으로 오늘 접근을 했는데, 네, 다음 편에서
네. 다음 편에서도 우리 부동산 여신과 또 함께 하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편에서는 정말 핵심이 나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세요.
핵심, 계속 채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